자, 하모니 제품 한 번 더 신어봐 달라고 얘기해 주셔서 하모니 제품 제가 거울에 착샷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세 컬러예요. 세 컬러. 네, 세 컬러고요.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어, 그냥 저 같은 그냥 스커트, 실크 스커트에도 굉장히 여성스럽게도 잘 어울리지만 어, 아까 전에 그 동생 언니가 신어봤죠. 면바지, 면바지, 청바지 요런 거하고도 느낌 괜찮아요. 근데 저는 여행을 간다면은 요 제품을 신고 여행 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그 정도로 바닥의 느낌이 말랑이고 그다음에 뒤축의 부드러움이 굉장히 좋아요. 뒤축에 요 느낌에 요렇게 부드러움이 있어요. 뒤축에 부드러움이 있습니다. 뒤축 부드러움이고 옆선이랑 이 뒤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요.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. 고객님들이 신어보았을 때 그 느낌은 이 안에 있는 이 쿠션이 이 안쪽에 깊이 있죠. 쿠션. 이 쿠션이 느껴져요. 느껴지는 이유는 이 소재의 소프트함 때문에 더 느껴지는 것 같기는 해요. 저는 오늘 제가 입은 이렇게 H라인이 보다는 이게 A 스커트 있죠. 주름 스커트 이것도 이쁠 것 같고 샤샤도 이쁠 것 같아요. 이렇게 A 스커트 같은 거에다 편하게 니트 딱 걸치고 이렇게 신어봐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정말 좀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 하모니와 모크비는 같은 H라고 하더라도 느낌이 많이 달라요. 많이 달라요. 음, 가까이 한번 보여드려보면 요런, 예, 이런 소재예요. 부드럽겠죠? 어, 부드럽겠죠? 지금 신상 완전히 살뗀 거 아시죠? 네. 이런 베이지 컬러, 베이지 컬러, 그 다음에 아이보리 컬러, 그 다음 블랙 컬러. 네, 요렇게 나와요. 이런 식으로. 그냥 검정 치마에 이렇게 신어도 어색함이 없어요, 이제. 왜 그러냐면 레깅스를 입을 시즌이 조금 이제는 조금 가는 것 같지 않아요? 네, 세 컬러. 맞아요. 장식이 있는 듯 없는 듯 이런 주얼리적인 느낌이라서 더 여성스러운가? 주얼리 같은 느낌은 아무래도 있는 듯 없는 듯이 뭔가 매력적이잖아요. 음. 옷 컬러나 내가 필요한 컬러에다가 다 맞춰 신어도 될 것 같아요. 특히나 지금은 베이지가 일 등 컬러고요. 그 다음에 화이트나 블랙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. 베이지는 일 등 컬러기는 해요, 지금. 고객님들이 약간 컬러에 고민을 한다면 베이지 컬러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정말 그 백화점이, 저희가 백화점에서 편한 신발을 사려고 가잖아요. 근데 막상 다시 돌아오는 때가 있거든요. 요 제품, 하모니 제품 맞아요.
발볼은 없는데 이백사십오예요. 그래도 이백오십 해주세요. 그래도 이백오십 해주세요. 발볼이 없어도 이게 꼬매면서 조금 발등이 눌러지고요. 네네네. 이게 진짜 작아요. 제가 이거 한 사이즈 업했어요. 업했습니다. 네. 그냥 발 길이가, 길이가 좀 작은 것 같아요. 길이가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 제품입니다. 베이지하고 화이트, 블랙 세 컬러예요. 세 컬러입니다.
천 원 할인이 되셔가지고
음. 자, 톡톡에서 저희 갑자기 핑크색을 또 보여달라고 연락